이야, 엄청나다. 몇 대를 사출하는 거야? 대박. 다음 미션으로 넘어가 봅시다. 미션 쓰리 뭐냐? 어... 뭔, 뭔 말인지 모르겠다.
Two-pronged Strategy는 양면 전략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군. 좋아.
宣戦布告直後の奇襲攻撃により、オーシア並びに停戦監視各国軍の艦船はその大半が損害を被った。
아, 우리 기습작전으로 함선들이 다 파괴됐어요.
機動エレベーターの周辺、ガンター湾近くに在泊していた艦船の被害が大きい。大破着底した艦数隻が現地に取り残されている。幸いにも新鋭空母ケストレルツーは洋上を航行中だったため敵の攻撃を免れた。
항공모함 한 대는 살아있네.
ケストレルツーはエルジア王国首都ファーバンティへの再攻撃に向け準備に入った。さらにもう一隻空母バルチャーがガンター湾からの飛退に成功した。
그래요.
ただし飛行体を喪失し搭載機欠となっている。本日国際停戦監視軍は機動エレベーター奪還任務を再 開する。
자, 우리 궤도 엘리베이터 탈환 임무 작전에 투입됩니다.
フォートグレイストン基地飛行隊は空母バルチャーと合流、共同し てこの 任務に当たる。
호호, 우리는 지금 항공모함 벌처에 자, 합류해서
共同任務軍は最初の作 戦として チョピンブルグの航空優勢を 奪取する。
자, 탈환 작전에 들어갈 거예요. 양동 공격.
後続部隊の進路確保のためだ。チョピンブルグ付近は現在敵の航空優勢にあり、多数の敵航空機による抵抗が予想さ れる。
그래요. 적 항공기 좋았어. 항공기랑 싸우고 싶어.
さらによく聞け。開戦当初より敵は多数の無人機を戦闘に繰り出してきている。ここでまた新しい種類の無人 機が見つかった。
아니, 새로운 무인기.
無 人航空母機、通称アーセナルバードに搭載されている無人機エムキューいちゼロいちだ。
와, 저렇게 생겼어.
アーセナルバードはオーシア軍が中心となり開発し、機動エレベーター支援のため配備した巨大航空機だが、今回の報告はそれまでもがエルジア軍によって運用されている可能性を示唆している。
그렇군.
現実ならば非常に大きな障壁となりかねない。一刻も早い機動エレベーター奪還を目指そう。幸運が君たちの上にあることを。
좋아요. 가봅시다. 양동작전. 항공모함 두 척을 이용한 양동작전이 됩니다. 본국을 공격하는 항공모함, 신의 항공모함이 있고, 우리는 기습적으로 타워를 탈환하러 갑시다. 자, 이번 미션은 적 전투기를 격추하는 게 목표인 것 같네요. 그렇군. 좋아. 우리 그럼 또 전투기를 또 사러 가볼까? 돈이 꽤 모였겠죠? 구만 팔천 원 있다. 구만 팔천 있으면 한 대 살 수 있네요. 우리가 지금 타야 될 트리는 바로 간지 폭풍, 베르쿠트, 좋아. 검은 독수리, 이거를 노릴 거예요. 그럼 이거를 탈 가장 좋은 트리를 구상해보자. 구상할 것도 없이 일로 가야 되네. 일단 얘를 노려야 되네. 그렇군. 겁나 비싸잖아.
자, 그 다음 이 두 대로 나뉠 것이고, 지금은 우선적으로 미그기로 가야 돼? 제비 미그 이십구 구매합니다. 미련 없이. 오케이, 새로운 전투기. 오, 멋있다. 오호, 장난 아니구만요. 새로운 기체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明治隊、機体の準備が整った。
새로운 전투기 제비. <laughs> 별명이 제비입니다. 미션 쓰리, 적 격, 전투기를 격추하라. 와우, 멋있는 거 봐라. 급유를 개시한다. 공중급유. 뭐죠? 공중급유? <laughs> 신기하구만. 공중에서 연료를 보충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착륙 안 하고 임무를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좋아. 미션 스타트.
明治隊、状況を知らせる。ゴーレム隊とタキシのに小隊は合流済み、すでに交戦中だ。君たちは戦闘の真っ只中に到着する。明治隊、この空域にいるバンディットを全て排除せよ。現状、我が方が優位だが油断はできない。
오, 구름이 너무 많아요?
明治ワン、ウィルコ。明治ワンよりゴーレムワン、ただいま到着した。明治ワン、それから明治ツー、このまま押し切る。さてトリガー、俺たちの腕を他の隊のやつ らに見せてや ろうぜ。
와, 전투기 진짜 많아. 적 전투기.
ぜひ一度食らいついたら逃がすなよ。雲の中に逃げようが追い詰めろ。
하하, 미스. 자, 급선회. 급선회 기술을 배웠죠? 급선회를 자주 사용합시다. 저건 안 맞는다. 쟤는 노리지 말고 쟤를 노리자. 저것도 안 맞지? 좋아. 우후. 와, 미사일 온다. 급선회, 급선회, 급선회. 이거 다 먹어라. 그렇지. 파괴. 하호. 와우, 가자. 자, 한 발 더 먹고. 파괴 못했죠? 파괴 못했죠? 안 돼! 한 대 맞았어. 미사일 한 대 맞았어.
ミサイルを回避しきれないときはチャフトフレアを射出しろ。きゅうじゅうで旋回してても指先は動く。
그렇구만. flare를 발사할 수 있었군요. 미사일 오기 전에. Flare는 미사일을 교란하는, 아하, 이런 거구만. 자, 먹어라. 격추되나요? 그렇지. 격파. 자, 적 파일럿들은 탈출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투기는 자동 탈출 장, 장치가 있죠. 자, 거리가 너무 먼데? 거리 구천, 팔천? 이게 맞을까? 과연? 정면에서 쏘는데? 정면에서 쏘는 미사일을 맞을 수가 있냐? 역시 안 맞는군. 뒤를 노려야 돼요. 바로 꼬리를 노립시다.
敵は戦争の準備ができていなかったようだ。
급선회.
敵機をノックオンした。
아하. 이겁니다.
ミサイル発射。
제발. 먹어라. 그렇지. 이거는 못 피하지.
ナイスキル。残りいっ機だ。
과연 구름을 뚫고 맞출 수 있나요? 미스 났어. 지금이다. 히트. 오케이. 격파. 우후. 가자.
レーダーに敵影なし。オールクリア。
All clear. 벌써? 이렇게 빠르게?
今回のビジネスはやけに簡単だな。
너무 간단한데요? 어?
ミサイル接近。かわせ。ブレイクブレイク。なんだと、どういうこと。
우! 미사일 뭐죠? 어디서 미사일 자꾸 날아와요? 대박이다. 와, 밑에 홍학대 나는 거 봐라. 거대 수송선? 뭐냐? 아, 무인기, 무인기를 사출하네요. 이야, 엄청나다. 몇 대를 사출하는 거야? 대박. 엄청나네?
エルジアがアーセナルバードを運用していることがはっきりした。奴らめ、実戦投入の準備は万端だったわけか。
자, 일단 쏴보자. 잡을 수 있는지. 오케이. 다 미스 났죠? 수송선부터 박살 낼까?
生き残るぞトリガー。
<clears throat> 우후. 오케이. 격파했어요.
이거를 격파하면 어떻게 되냐? 아스널 버드를 격파할 수 있을까? 야후! 야후! 안 돼! 우! 엄청나요? 어디서 이렇게 공격이 들어오는 거지? 먹어라. 그렇지. 파괴. 오케이. 내구성이 약한 것 같아. 한 대 맞으면 죽는 거냐? 자, 미사일 오죠? 우후! 저 가까이 가면은 공격방해요. 와, 와, 미사일! 자, 이렇게 고개 비행을 계속 하다 보면 미사일 무조건 피할 수 있어. 그렇지. 아니, 이건 뭐죠? 우와, 엄청난 공격을 하네. 아, 여기 대박! 좋아, 가보자. 다시 가볼게요. 후후, 다, 다 미스 났어. <laughs> 정면에다가 쏘면 안 돼. 그렇지. 격파했고. 자, 미사일 피해주고. 오케이, 또 한 대 파괴했죠. 아, 너무 적이 많아가지고.
자, 노래라. 자, 먹어라.
スケルトンワンロスト。
우후.
隊の指揮を引き継げ。
오케이, 격파.
今情報を収集中だ。
그렇지, 또 격파. 좋은데요? 생각보다 별거 아닌데? 얘들 수만 많고. 좋았어, 또 격파. 우후, 한 대. 우후, 미사일. 장난 아니게 오고 있죠? 자, 문제는 저 수송선.
スケルトンスリーロスト。
좋아. 우.
スケルトンツーロスト。
잡을 수 있나요? 그렇지, 격파.
全滅だ。被害が大きすぎる。
와, 스켈레톤 부대 전멸했어요. 누군지 모르지만 우리랑 아까 좀 전에 같이 싸웠던 친구들 같은데 걔들은 전멸했고.
話はデブリーフィングで聞く。ゴーレム隊に命じたい。仲間が逃げる時間を稼いでほしい。
ウィルコ、ただし被弾したゴーレムツーは撤退させる。
行くぞトリガー。ゴーレム隊命じたい。ユーエーブイを落とせ。仲間をやらせるな。
좋아, 얘들 미사일 한 방만 맞으면 잡을 수 있어요. 한 발씩 쏘자.
ゴーレムツーをエスコートしろ。
그렇지.
お前が抜けて開く穴などない。先に帰って頭を冷やせ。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먹어라.
ミサイル発射。
그렇지.
命じたい。いいぞ。ユーエーブイと渡り合えている。明治ロックオン。
저거 노려라. 거리 이천.
撤退機はまっすぐ戦域外へ向かえ。追っ手は仲間が食い止める。ゴーレム隊命じたい。
아하, 격파. 그렇지. 뭐죠? 얘들 그때 싸웠던 애들이랑 비교해서 너무 기동력이 떨어지는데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目の前の敵をやる。
그렇지. 미사일 쏘고 잡았죠. 쟤는 이상한 실드 같은 걸 치고 있어. 수송선은 엄청난데?
ユーエーブイを確認。撤退中のガーゴイル隊、君らの近くだ。
자, 꼬리 노려. 그렇지. 한 발 더. 그렇지.
撤退中のに機、戦闘態勢に移行しろ。未確認機がコンタクト。ガーゴイルワン、ゴーレムツー、直ちに応戦せよ。攻撃開始。
크, 구름에 들어갔어. 구름에 들어간 애는 버려.
ガーゴイルワン、警戒。ミサイル。スカイキーパー、ガーゴイルワンロスト。
오, 갑자기 급지상이야. 오, 조심해요. 추락할 뻔했다.
単に喋るだけでいい。
相手はエスユーさんじゅう、翼端がオレンジ。引き離せない。ついてくる。
ゴーレムツー、格闘戦をやめて逃げるんだ。
와, 얘들 뭐죠?
フォックスツー、フォックスツー。ユーエーブイを味方機から引き離せ。他の者も急げ。
박스, 격파했죠? 격파했죠?
明治ツー、ロックオン。
추적해라, 추적해라. 감속해서 꼬리를 잡을게요. 저기 있다. 꼬리다. 꼬리 잡았죠? 이대로 쏘면은 격파다. 잘 가라. 격파! 그렇지.
ユーエーブイ撃墜。いいぞ、その調子だ。
금방 거리 오천. 우후!
様子がおかしい。ブラウニ、離れろ。
어딨냐, 어딨냐. 격파할 수 있나요? 그렇지. 격파. 와, 진짜 많다. 그 많은 거를 어느 정도 격파해가고 있어요, 지금. 자, 다음 타임까지 거리 팔천 뚫고 가자. 이 구름을 뚫고 가면 갑자기 지상 나오는 거 아니겠지?
ついてきた。敵の注意を引け。その隙に逃が
와, 우리도 급선해. 와, 오케이. 우, 이 급선회하는 비행기 안 부셔지냐?
좋았어.
孤立した敵機を狙う。
그렇지. 파괴. 마지막 한, 마지막 한 마리냐. 자, 거리 삼 천 멀어지고 있다는 것은 꼬리를 노릴 수 있다는 거죠.
明治援護に回れ。他の機が追われてる。
그렇지. 잘 가고. 아하, 빗나갔어. 급선회. 급선회에서 뒤로 때리자.
こっちが不利になる。
때려. 지금이다. 때려라. 그렇지.
生き残れる仲間を増やすんだ。
하하하. 후.
状況報告。状況報告。
捕食者だ。
ゴーレムツー、落ち着け。敵から離れるんだ、ゴーレムツー。
明治援護。
아, 아직 저기 남아있어요? 저기 있다.
ゴーレムツーロスト。
スカイキーパー、ブラウニーをやったやつは
離れていく。燃えるものはいない。
골렘투 격파당했어요? 격추당했어? 저 녀석 노립시다.
外した。これ以上やらせるか。
야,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좀 더 떨어뜨릴 때까지 기다려요. 지금이다. 이거는 잡았다.
メイジツー、何をしている。
아,
ユーエーブイを撃墜しろ。
그렇지.
すべてのユーエーブイの撃墜を確認。
아, 어떻게 우리 골렘투
ああでも言わなければな。
격파당했습니다. 아쉽게도 동료가 한 명, 동료 한 명 잃었네요.
あいつの性格からして撤退などしなかっただろう。
妥当な判断でしたよ、あの時点では。
いや、ひよっこを手元から離すべきでなかった。
ゴーレム隊、明治隊、撤退せよ。
철수합니다. 크, 저 수송선 대단하네. 저기 또 공중에서 저 착륙이 가능한 거냐? 와, 엄청나네요.
明治ツー、レーダー上で機器を確認した。着陸態勢に入れ。滑走路確認 オーケー。明治ツー、着陸を許可する。
뭐야, 착륙해야 돼?
着陸までさんぜんメートル。
착륙해야 돼요. 이거 뭐냐?
左旋回しろ。
어, 착륙해야 돼.
明治機首を下げろ。高度が高い。明治右旋回しろ。
자, 착륙 잘할 수 있냐?
目視で着陸しろ。
야, 이대로 중, 착륙 못할 것 같은데? 야! 착륙 못했다. 이게 뭐한 짓이냐? 다시, 다시 이쪽으로 착륙할게요. 아, 망했어. 일로 착륙해도 상관없지?
何をしている明治、直ちに着陸。
알았어, 있어봐. 자, 착륙. 자, 엄청나게 스무스하게. 야, 이 착륙까지. 그렇지. 완벽. 하하. 아, 네. <laughs>
くると信じてたぞ。別命があるまで待機。次の出撃に備えよ。
임무 완료.
残念だが、今回の両面作戦は失敗に終 わった。
아, 양면작전 시-, 실패로 끝났어요.
パーバンティを攻撃した空母ケストレルツーが被弾沈没した。
왜죠? 우리 메인 항모가 침몰당했어.
またしても、艦載機がエリジ アの市街地を 空爆したことから、中立国の世論が我々を非難している。
어떻게 된 거야? 쟤들 기술력이 장난 아니구만?
我が部隊においても被害は大きかった。
우리가 거의 <laughs> 악당으로 몰려가고 있어요.
しん がりを務めた者たちの活躍がなければ、戻れなかった機体はもっと多かった。状況は芳しくない。だがここで足踏みしている時間はない。我々は軌道エレベーターに向かわなければならない。
그렇구만. 자, 이렇게 세 번째 미션도 끝났네요. 어, 아쉽게도 우리 아군이 한 명 격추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적들의 무서운 거대 공중 수송선. 크, 엄청나죠? 무인 전투기를 쏟아내는. 앞으로 그 녀석이랑 싸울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강적일 것 같아요. 미션 쓰리 임무 완수했습니다.
캬하 물결표 새 차 뽑는 재미.